안녕하세요, 율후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황극을 찍어보겠습니다. 얘들아, 준비는 잘 해야겠지?
응, 했어.
그래. 그런데 낚싯대가 없어. 내 꼬리로 하면 되지. 한번 낚시해볼게. 뭐야, 1시간 후. 뭐야, 안 잡히는데? 에, 뭐가 없나? 얘들아 도와줘. 이라차차차차차. 짜. 뭐야, 저기 뭐가 날아간다. 일러지 저기 가봐. 알았다. 뭐지? 아! 아! 뭐야, 저건 고대의 비석 아닌가? 저게 고대의 비석 아니야? 어? 일러지, 저거 내가, 저 빛난다. 뭔 소리야? 빛 안 나. 그치, 맞죠?
응, 맞아.
빛 안 나. 그래? 너 눈에 뭐가 있어? 그래? 한번 봐봐. 금이다, 금! 우리가 금을 찾았어. 우와, 금이다. 금? 진짜야? 예, 금이다. 우리 빨리 가자. 따라따라따라따라. 사실, 그니까, 나는 금의 정령이다. 사실 나는 저 녀석이 엘레질 하도 말썽을 부려서 일부러 상품을 줬지. 그럼 왜냐하면 다음부터는 괴롭히지 말라고 친구들. 하지만 한 번만 더 괴롭힌다면 지옥으로 가주겠다. 얘들아, 이제 뭐 할까? 헤이, 내가 돈 써야지. 예. 야, 같이 쓰는 거 알지? 뭔 소리야?
응, 맞아.
내 눈에서 나왔어. 됐어. 흥, 내가 마트에서 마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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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같이 쓰는 거잖아. 이 잘난 척쟁이, 이 나쁜 일레지 녀석.
쯧쯧. 제 녀석은 지옥에 가야겠다. 얍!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어디지? 내 금! 내 금 없잖아. 으아, 으아, 우리 친구들도 보고 싶어. 으아, 예. 설마 내가 그 비석을 어디 갔지? 잠깐만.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는데. 아. 이게 뭐야? 비석이잖아. 설마 그 비석이 문제였군. 네, 죄송합니다. 저는 말썽을 안 부리겠습니다. 안 부리겠습니다. 안 부리겠어. 저기에서 빛이 있는데, 금 없는데, 엘레진 어디 갔다 온 거야? 금은 어디 있고?
맞아, 너 혼자 쓰려고 숨겨놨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야. 제발 믿어줘, 얘들아.
근데 너는 어디 갔다 왔어?
그거는 아마 이쪽쯤에 알 수 있을 거야. 자, 이게 첫 번째 상황극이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상황극으로 Let's go! 다음 상황극. 얘들아, 오늘 아쿠아리움 처음 열었대. 우리 가보자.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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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뼈! 나 거기에서 물고기. 내가 거기에서 물고기 보자. 그래, 잘 보자. 가자. 고고. 아, 겨우 도착했다.
여긴가.
아, 뭐야, 여긴가? 오, 물고기다. 내가 적은데. 잠깐만. 새로 들어온 애 같은데? 쟤 예쁘다. 뭐야, 근데 왜 똥을 매달리고 다니고 있어? 뭐야, 뭐야, 얘 귀엽다.
잠깐만, 여기 뭐가 써있는데?
그래? 한번, 여기 이름이 있나봐. 잠깐만, 이거 너무 제가 화질이 안 좋다. 어? 스터바이 2마리, 슈퍼 에이커스, 스터바이 얘인가봐. 슈퍼 에이커스 한 마리인데. 아, 잘못 써져 있나 보지. 아, 죽었나봐. 체리바보 2마리, 얘가 체리바보구나. 미키 플래티, 아, 6마리. 아, 얘네들 귀엽다. 아, 야, 애들. 아, 그러면 오늘은 한번 올라가 보자. 찌찌찌찌찌.
잠깐만, 여기 문이 열려있는데.
빨리 도망가!
닫아버리면 되지.
아, 피카츄. 오늘은 내가, 아, 뭐야, 이거 팽돌이잖아. 팽돌이, 팽돌이.
비까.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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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바쪽으로 너 지금 뭐해? 바쪽으로 너 지금 뭐해? 아? 어디?
보고 있지, 뭐하긴. 맹돌이, 나도 올라가서 봐야겠다.
근데. 일레진, 너 트름했지? 어, 아니? 너 아까 전에 꼭 소리가 났는데? 어, 그래? 미안해. 야, 그건 예의가 아니야, 예의. 알았다. 피카츄, 내가 여기서 100만 불 뗐으면?
얘네 다 죽지.
이가, 찌! 뭐야, 근데 멀쩡한데? 멀쩡?
여기 어항이어서 그런가 봐.
아니야. 어떻게, 아니야. 그럼 뭔데? 어떻게 된 거지? 그가,
강철 여왕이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세 번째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얘들아, 오늘 특근하기로 한 거 알지?
얘들아. 응.
자, 그래, 그러면 오늘
엎어라 뒤집어라 해서 팀 정하자.
그래. 아빠라, 아, 이거 말고 대댄치랑 하자.
그러지. 그래.
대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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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나 위.
에덴지, 레덴지, 레덴지, 아래. 나 아래.
그러면 너는 깍두기니까 아니라 넌 심판. 아, 나도 대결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어, 레진.
담비야.
우리는
나는 팽돌이를 맡을게, 봤죠?
거점인 나는 피카츄.
를 맡아. 내가 팽돌이를 맡을게. 자, 그러면 이제 나눠서 한번 싸워보자. 배터리 따! 팽돌이가 뿜뿜 무 이때라, 해무, 바쪽!
팥쪽 일렉트리네트!
이때야! 바쪽 잘했어. 이제 팽돌이한테 일렉트릭 이때라. 해무기의 전용기, 해무기 브레이크.
이거 뭐야? 이렇게 순조롭게 끝낼 순 없지. 쪼기!
해무기 감히 나의 가시를 건드려 있잖니. 화났다. 수박 파치. 메가 스매시
메가 스매시 어때?
뭐야 위에 뭐야 이 녀석이 동체
따라기! 따라기!
야 뭐야 파쪽 이때 너 공격해.
따라기!
너도 피카츄 백마물트 피카츄
흡수! 흡수!
뱅도 지라프트 뱅돌이 시합 불가능. 배무기 시합 불가능. 이제 두 마리가 남았습니다. 파쪽 화이팅!
바쪽 흡수!
피카츄 일렉트릭 펄치.
효과 없어.
아, 그렇다면 아이언 대프 어디 갔더라?
바쪽 일렉트리네트!
파쪽도 안 보여. 이때라. 이거 내가 새로 배운 기술이다. 피카츄 볼트 색깔
일렉트리네트! 일단
끊어버렸다.
반동.
마지막이라 피카츄 천만 벌드 메가 파쪽 이따 흡수.
흡수!
이때라 너도 천만 보다.
전만보트 흡수!
이때라 파쪽 너 천만 물떴어.
바쪽 전만볼트! 너의 기술을 따라했다.
피카츄 피카츄 시합 불가능. 따라서 이번 시합은 파쪽 히무기 팀 승리. 파쪽 잘했어. 잘했어. 근데 일레진 아까부터 안 보였는데? 일레진 어디 갔어? 일레진 나 여기 있다. 나 자고 있었어. 그래? 아, 진짜 코골 소리가 한바탕 다 터졌다. 아, 그래? 그럼 내가 오늘 마트 가자. 그래, 잘 가자. 따라다라다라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
상황극은 여기에서 끝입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